한국 봄 여행지 TOP5. 한국의 봄 어디로 떠나면 좋을까? 지금 바로 TOP5 여행지를 소개합니다. 1. 경주 보문단지. 분홍빛 벚꽃 터널을 걸으며 감성 여행. 역사와 자연을 동시에 즐길 수 있어요. 2. 전주 한옥마을. 한옥과 벚꽃의 조화. 한복 입고 인생샷 찍고 전주 비빔밥까지 완벽 코스. 3. 제주 유채꽃밭. 노란 유채꽃과 푸른 바다의 환상적인 조합. 봄 제주에서 힐링 가득. 4. 담양 메타세쿼이아 길. 싱그러운 초록빛 터널에서 산책하며 자연의 기운 충전. 감성 폭발. 5. 남해 보리암. 한려해상 국립공원의 절경과 함께하는 힐링 여행. 탁 트인 바다 전망은 필수 감상. 올봄 어디로 떠나고 싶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하고 더 많은 여행 정보 받아보세요.